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립 캠배지로 이타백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원래 이걸로 이타백을 안 하려고 했었어요. 왜냐면은 이 에덴 컬러가 회색이어서 이 캠배지 배경이 이렇게 진한 회색이어가지고 저는 이타백이 흰색이나 핑크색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배지가 튀어서 안 하려고 했어요. 근데 왜 만드냐? 제가 이번 십일월 말 현지 드림라에 당첨이 됐거든요. 무려 브이아이피 좌석입니다. 일반 예매가 열리기는 하는데 브이아이피 좌석은 추첨제로 들어가고 당첨이 돼야 돼요. 응모하는 방법은 커버 끼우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립 배지는 이렇게 사각형이죠. 제가 다 찾아봤는데 사실 맞는 캠배지 커버는 없어요. 그래서 준비한 게 바로 요 코레사포사의 키홀더 커버입니다. 이렇게 키링 커버인데요. 덮개가 있는데 배지를 시트에 끼우려면은 여기 오 핀 부분을 잘라주셔야 돼요. 잘라놓은 부분으로 오 핀을 꺼내주시면 됩니다. 키홀더 커버라서 여기 이 알값이 이렇게 뾰족하게 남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제가 진짜 다 찾아봤는데 이거에 맞는 커버가 없더라고요. 그 일본에서 캠배지 커버 주문 제작 하시는 분이 있긴 있었는데 더 생산을 안 하시나 봐. 어쩔 수 없이 이 키홀더 커버를 사용해 주겠습니다. 근데 사실 가방에 끼우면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키링 고리가 이렇게 있긴 한데 끼우면 티가 안 나. 라쿠텐에 있는데 라쿠텐은 너무 비싸게 팔고 저는 일본 아마존에서 찾아서 구매를 했어요. 코레사포 키홀더 커버 요렇게 검색하시면은 나올 거예요. 일단 다 끼우고 칼집 작업을 해주는 걸로. 그 인스타에 <laughs> 뜨는 거 보면은 이렇게 에이쓰리 양쪽 어깨에 메고 다니시는 게 약간 권력이 있어 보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에이쓰리를 두 개를 가져가자 라고 생각을 해서 나머지 하나는 트립으로 만들려고 결정을 했고요. 트립은 에이쓰리에 몇 개 들어가냐면 칠오 삼십오에서 삼십오 개 들어갑니다. 오십칠 밀리미터 이백 홀에는 팔십 개 들어가거든요. 쇼코패스 이타백의 절반도 안 되는 가격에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자, 이제 썸네일 보고 오신 분들도 계시니까 응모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드림라이브는 로치케입니다. 이제 로손 티켓은 일반 콘서트도 많이 사용하는 그런 예매 사이트고요. 드림라 같은 경우는 아홉 번째 드림라잖아요. 그러면은 이 전 드림라 블루레이를 사면은 응모 기간에 시리얼 코드가 애니메이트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블루레이 자체는 이천이십오 년에 배송이 되거든요. 시리얼 코드 먼저 받고 블루레이는 내년에 받는 거야. 내년 칠월. 음, 왜 이렇게 벌써 녹이 이렇게 많이 슬었지? 시리얼을 받으면은 로치케 응모 사이트에다가 그 시리얼을 응모를 해야 되는데 이때 필요한 게 일본 번호가 필요합니다. 요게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부분인데, 그러니까 일본 유심을 개통을 해가지고 일본 번호가 있어야 돼요. 모든 콘서트 다 똑같아요. 일본 번호가 있어야 되고, 왜냐면 그 로치케 입장 티켓을 받으려면은 일본 번호가 인증된 핸드폰이 있어야 그 티켓을 다운받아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유심이 여러 가지거든요. 뭐 데이터만 되는 유심, 전화도 되는 유심 여러 가지예요. 로치케 앱을 깔아서 거기서 인증이 가능한 유심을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어떤 유심을 사셔라 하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뭐 한두 달 전 정보도 믿으면 안 됩니다. 왜냐면 돈을 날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뭔가 계속 그 인증 방법 같은 거를 바꾸고 있기 때문에 검색하면은 여러 가지 많이 나오거든요. 로치케 인증하는 법. 한 달 전에 정보여도 지금은 또 안 먹힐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실패를 한 게 그 라쿠텐에 있는 선불 유심이라고 그런 게 있는데 처음에는 라쿠텐이 된대. 그래서 제가 그거를 샀어요. 사서 받았는데 인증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알아보니까 얼마 전부터 막혔대. 라쿠텐은. 일본인도 라쿠텐 쓰는 사람은 로치케를 이용할 수가 없대요. 일본 사람들도 되게 불만이던데 제이피 스마트 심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문자만 되는 유심인데 저는 일단 이걸로 했어요. 지금 이제 드림라를 가려고 준비하면서 저랑 같이 가는 레니 언니도 일본 번호가 있어야 동행으로 같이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일단 당첨은 제 이름으로 두 장이 된 건데 그 로치케 앱 내에서 동행인한테 티켓을 양도를 해줘야 또 그 사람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도 로치케 인증이 되어 있어야 돼. 그 로치케에서 전화 인증으로 바꿔가지고 제이피 스마트 심이 또 막혔다는 거예요. 일단 저희가 수집한 최신 정보로는 하나셀이 가능하대. 근데 하나셀 같은 경우는 미리 준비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그거를 하나셀을 신청해서 일본의 나리타 공항이나 하네다 공항에 유심을 수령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에 가야 받을 수 있는 거야. 콘서트 응모하는 시점에서 내가 일본 번호가 있어야 응모가 가능한 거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고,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하나셀이 지금 되긴 하지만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본인이 가려는 날짜에 가장 최신 정보를 찾아보셔야 됩니다. 한 달 전 정보여도 그거 믿으면 안 돼. 이번에 그 언니 거 준비하면서 또 본 게 응모를 할 때 당첨이 되면은 그 티켓 값을 결제할 그 결제 정보도 입력을 하거든요. 뭐 카드로 할 거면 카드 번호를 넣거나 아니면 편의점 결제도 되고. 근데 이번에 갑자기 또 한국 카드를 막아버린 거야. 그래서 결제가 안 돼가지고 낙선이 되셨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만약에 내가 이 공연을 진짜 죽어도 꼭 가야겠어. 저는 죽어도 가야겠어서 열심히 찾아본 거였고, 가야겠어 그러면은 구글에다가 검색을 해보세요. 구글에다 검색을 하면은 온갖 커뮤니티가 다 뜨잖아요. 그래서 구글에 검색을 해서 그 콘서트에 가려는 사람들이 어느 커뮤니티에는 모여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의 <laughs> 얘기를 듣고 아니면 물어보거나. 그리고 역시 이런 거는 트위터를 봐야 돼. <laughs> 트위터에다가 검색을 해보세요. 어떤 콘서트, 뭐 응모 방법이나 네이버에 정말 수많은 정보가 있는데 막힌 게 되게 많아요. 저는 그 라쿠텐 유심을 하나 날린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초기 가입하면은 오만 원 정도 들어요. 그러니까 저처럼 돈 날리지 마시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 기준으로는 하나셀이 된다는 하나셀을 미리 신청한 다음에 드림라 당일에 일본 공항에 도착하면은 일본에서 유심을 받고, 그리고 하나셀이 데이터가 되게 비싸더라고요. 일단 초기 가입비가 오만 원인데 데이터를 쓰면은 사만 원 정도가 플러스가 돼. 그래서 데이터를 쓰지 않고 와이파이로 해서 앱 인증을 받아가지고 제가 언니한테 티켓 양도를 해서 가는 걸로. 그리고 또 주의하실 점이, 만약에 티켓을 다운받았어. 유심을 빼거나 하면은 그 티켓이 아예 사라진대요. 그냥 로손 티켓 자체가 부당해요. 부당한데 <laughs> 방법이 없잖아. 아니 뭐 유심 갈아 낀다고 공연 티켓을 날려버리는 게 어딨어? 불의의 사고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핸드폰이 그거 망가지거나. 티켓 다운로드는 공연 보-, 들어가기 직전에 하시는 게 좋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사실 이런 부분이 일본인 분들도 좀 불만이 <laughs> 있으신 것 같은데 그래도 그 사람들은 일본 번호라도 있잖아요. 근데 일본 번호가 없는 한국인들한테는 진짜 너무 어렵더라고요. 나 이거 두 번은 할 수 있을까 싶어. 아무튼 그래서 블루레이를 블루레이가 팔, 구만 원 정도 하는데 블루레이를 여덟 개를 샀어요. 그래서 시리얼 코드를 여덟 개를 받았어. 공연이 금, 토, 일인데 금요일 두 번, 토요일 두 번, 일요일 두 번 이렇게 총 여섯 번이거든요. 여섯 번에 한 번씩 다 응모를 하고, 그리고 남은 두 장은 어디다 했지? 토요일 오후, 일요일 오전 이렇게 한 장씩 더 넣었을 거야. 토요일 오후, 일요일 오후 이렇게 두 개가 당첨이 됐어요. 이것도 좀 말이 많았던 게 유월에 스타포니 때 시리얼 코드를 막 거의 백 장 가까이 사도 한 장 당첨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시리얼 코드를 많이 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어차피 인당 한 번밖에 당첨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시리얼 코드를 중복으로 넣을 필요가 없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저도 고민을 했는데 저는 일단 두 장이 되긴 됐어요. 토요일, 일요일. 이게 트립 배지 같은 경우에는 겹치는 부분이 없잖아요. 그냥 이렇게 빈틈없이 채워서 넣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뒤에 찍찍이를 붙여가지고 찍찍이로 이렇게 붙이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찍찍이가 뭐 떨어질 수도 있고 새로운 재료에 대한 리스크가 좀 있으니까 저는 그냥 클래식하게 꽂아주겠습니다. 칼로 요거 한 요만큼 위에 요 부분을 칼로 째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딱 맞게 고정이 됩니다. 저번에도 사용했던 다이소의 다용도 매트 사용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반투명한 매트고 이제 배지보다는 시트가 살짝 작아야 배지에 다 완벽하게 가려질 수가 있습니다. 가로 사십일 센티미터, 세로 이십팔 센티미터로 잘라줬고요. 이 매트는 생각보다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워서 배지도 잘 껴지고 칼로 잘 잘려요. 간격을 안 맞춰도 되니까 쉬울 것 같아. 그리고 칼집 내실 때 이 옷핀 길이보다 살짝 작게 자르셔야 끼워서 고정이 됩니다. 이 세로줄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수평이 잘 맞겠죠? 이게 생각보다 이 커버가 차지하는 부분이 좀 있어서 좀 더 겹쳐야 돼요. 저의 모든 앙스타 일정을 함께 해주는 레니 언니가 이번에 저랑 같이 일본을 가는데 둘이 여행 가는 거는 처음이고요. 언니의 최애는 레이예요, 레이. 영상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근데 이번 드림라에는 언데드는 또 라인업에 없거든요. 언데드는 팔 회 때 나와가지고 이게 표가 어차피 이 인짜리니까 같이 보러 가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이번에 현지 드림라는 처음이고요. 이제 마쿠하리라는 곳에서 하는데 그 동네는 처음 가보는 데라서 걱정이 많아요. 그리고 이타백을 두 개 들고 가면은 짐이 많으니까 그래도 최대한 동선을 잘 짜갖고 가야 됩니다. 에이쓰리 이타백 두 개 들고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힘든데 거기서 길을 헤맨다고 생각하면 끔찍해요. 거의 다 했습니다. 사실 뭐 몇 센치 간격으로 하라고 말씀드려도 끼우는 거에 따라서 좀 다르기 때문에 눈으로 보면서 이렇게 맞춰 가시게 될 거예요, 결국. 그러니까 가로 맞추는 건 쉬워. 이제 세로 맞추기가 일단 끼워 놓고 조금씩 이렇게 조정을 해가면서 핀이 이렇게 어느 정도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아, 근데 생각보다 이 커버 때문에 그렇게 트립은 약간 딱 떨어지는 그런 맛을 기대했는데 생각보다 그런 느낌이 아니네요. 더 깔끔하게 다시 끼워볼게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가방에 넣어서 이게 들어가는지 또 보셔야 돼요. 가방 안에서 또 정리를 해주고. 근데 저는 트립 일러가 조금 에덴이 전체적으로 조금 아쉬워서 그렇지 다른 애들은 트립 일러로 이타백 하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약간 기억나는 거는 카나타. 카나타 마음에 들고 라비츠 친구들은 진짜 네 명 다 너무 잘 나온 것 같고 그 친구들이 이타백 했을 때 예쁘더라고요. 제가 또 요거 만든다고 많이 찾아봤는데 저는 전에 그 쇼코패스 이타백이랑 세트로 매주려고 가방은 똑같은 자카마트 에이쓰리 캔디 핑크입니다. 그리고 컬러 선택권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로제트가 빠질 수 없겠죠? 제가 또 주문을 넣었습니다. 소다푸딩님한테. 짜잔.
요게 보라 핑크 컬러인데 이바라는 역시 보라 핑크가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번에도 핑크랑 보라 핑크 조합에다가 이제 트립이 회색이니까 약간 연한 회색을 넣어봤는데 이 트립 배지의 회색보다는 훨씬 연하긴 해요. 근데 여기에 너무 진한 컬러를 넣으면은 좀 튈 것 같아서 연한 회색으로 넣었고요. 그리고 이 트립 일러로 오십칠 밀리미터 배지가 또 나와요. 그게 한 십이월 발매일 건데 그거를 여기에 달아주면 좋겠지만 드림라 전까지 안 올 것 같아서 제가 좋아하는 일러 그냥 넣어주겠습니다. 쇼코패스 각 전 배지예요. 그리고 키링은 요거 이타백에 달면 너무 깜찍할 것 같아서 구매를 해줬고요. 되게 포인트가 많아요. 일단 고리는 이렇게 매트한 핑크색으로 돼 있고 약간 와이투케이 컨셉이에요. 아, 진짜 옛날에 유행하던 쿠키폰 시절에 핸드폰 줄로 많이 쓰던 이 큐빅이 어떻게 지금 다시 유행하는지 모르겠어. 요거랑 귀여운 폼폼이도 있고요. 지퍼에다 달아주겠습니다. 초코패스도 배경이 어두워서 잘 어울리는데? 달아주세요. 완성했습니다. 이타백은 확실히 밖에서 찍어주는 게 예쁘기 때문에 들고 나와볼게요. 어제 영상 찍는다고 이타백 들고 카페까지 갔는데 영상을 안 찍어왔어. 썸네일만 찍어왔네요. 곰돌이의 새 옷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 모자가 진짜 귀여워. 요거는 제이알 콜라보로 나왔던 제품인데 이 컬러가 배지 색깔이랑 똑같아서 한번 달아봤습니다. 트립 일러가 좀 심심하기 때문에 주렁주렁 달아봤고요. 사각형 배지도 새로운 느낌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주문한 이타백이 두 개가 있는데요. 구독해주시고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안녕!